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TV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최근에 공개한 쉐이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다중집합 장소를 방문할 때에는 수기나 또 QR코드 체크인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QR코드로 체크인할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이번에 공개한 카카오톡 쉐이크 기능이 가장 편리합니다. 카톡을 켠 상태에서 두 번만 흔들어 주면은 바로 QR 체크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카오톡을 실행하겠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친구 화면이 나옵니다. 위에 보시면은 톱니바퀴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터치했습니다. 터치하면은 아래 보시면 전체 설정이 있습니다. 전체 설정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기서요, 다시 실험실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실험실 화면입니다. 실험실이 뭐냐 하면은 제작사에서 특정한 기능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기능을 정식으로 공개하기 전에, 그러니까 실험적 차원에서 일반인들에게 공개하여서 반응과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실험적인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쉐이크 기능이라고 했습니다. 만약 여기서요, 실험실에서 쉐이크 기능이 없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쉐이크 기능이 없으신 분들은요, 이 카톡을 업데이트 하시면 됩니다. 업데이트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실행하겠습니다. 실행하셨어요. 여기서 검색창에요, 여기다가요, 카카오톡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10개가 나옵니다. 10개가 나오면은 정상으로 지금 다 업데이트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업그레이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업그레이드를 터치하셔서 업데이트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업데이트를 완료하셨으면은 이제 다시 실험실로 돌아왔습니다. 예, 실험실에서 아래 보시면은 쉐이크 기능이 있죠. 현재는 사용 안함이라고 나옵니다. 이 쉐이크 기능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 예, 여기서 QR 체크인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터치. 예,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카톡을 실행하고 휴대폰을 두 번 흔들면은 설정한 QR 체크인 또는 코드 스캔이 표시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스마트폰을 두 번 이렇게 흔들면은 자신의 QR코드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러나 처음 이렇게 사용하실 경우에는 자신의 스마트폰을 인증을 거쳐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집합시설 출입을 위한 QR 체크인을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모두 동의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만약에 이 화면이 안 나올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두 번 크게 흔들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모두 동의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동의를 터치하십시오. 이렇게 하시면은 계속 진행하려면은 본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인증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모두 동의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모두 동의 터치하겠습니다. 하셔서 확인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확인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본인 명의의 휴대폰 전화로 본인 확인을 진행해 주세요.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여기서 본인의 이름을 기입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이름을 기입하시고요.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번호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는 뒷자리의 첫째 자리만 기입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셔서 아래에 보시면은 본인의 휴대폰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터치하시면은 자신의 그러니까 통신사와 휴대폰 번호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자신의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그리고 뒷자리 첫째 자리만 기입하시고요. 통신사를 기입하시고 그 다음에 자신의 휴대폰 번호를 기입합니다. 이렇게 다 하셨으면은 인증 요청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자신의 인증번호가 문자로 이렇게 보내옵니다. 그러면 이 문자를 터치하셔서 인증번호를 여기다 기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기입하셨으면은 다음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이렇게 하시면 자신의 QR코드가 생성됩니다. 아래 보시면은 개인 안심번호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다 됐습니다. 그럼 뒤로 가서 이제 다시 카톡을 실행합니다. 카톡을 실행한 상태에서 두 번 흔들면은 바로 자신의 QR코드가 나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흔들면은 바로 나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해봤지만 지금 이렇게 나온 카톡 이렇게 쉐이크 기능이 가장 쉽습니다. <laughs> 가장 쉽습니다. 흔들면은 바로 나옵니다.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여러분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QR 체크인을 안 할 경우에는 사용 안 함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코드 스캔이 나옵니다. 코드 스캔을 터치하시면요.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두 번 흔들면은 QR코드를 스캔할 수 있습니다. 두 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 흔들면은 지금 현재 코드 스캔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이 상대방 QR코드를 갖다 대면 됩니다. 이렇게요. 딱 갖다 대면 이렇게 지금 이 아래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 더 상세한 내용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QR코드에 관련된 이런 내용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최근 발표한 QR체크인 쉐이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을 누르시면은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